안녕하세요. 보고스티비의 이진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가 한 이 년 정도 지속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있었는데요. 어, 그 변화 중에 하나가 비대면 언택트 시장이 좀 많이 넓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코로나 이전에 식당이나 카페에 가도 키오스크라는 걸 좀 찾아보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키오스크가 대세가 돼버린 거, 그리고 대면 영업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전화 상담이나 화상 상담 등이 좀 비중이 많이 높아졌는데, 이런 발빠른 변화에 우리가 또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대단하고 유능한 분을 제가 어렵게 섭외를 해서 같이 채널을 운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류연철 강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대단히 유능한 분이라고 소개는 드렸는데 제가 강사님을 소개하는 것보다 강사님이 직접 좀 본인 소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류연철이라고 하고요.
네. 네.
저는 전에 병원에서 좀 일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의사였어요?
의사는 <laughs> 아니었고요.
예, 예.
저는 병원에서 보험금 청구 심사하는 일을 했습니다.
보험금 청구 심사하는 일도 있나요? 보-, 병원에?
좀 많이 생소하시죠?
예, 좀 처음 들어본 것 같아서.
네, 공단 부담금이라는 게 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환자들이 왔다 가면 어, 병원에서는 심사평가원을 통해서 공단에서 어, 공단 부담금을 지급을 받아야 됩니다.
예, 예. 네. 아, 그런 업무를 하셨다?
네.
자, 그리고요.
네, 현재는 보험회사에서 강의를 좀 많이 하고 있고, 그 외적으로도 좀 여러 가지 일을 겸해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대단히 유능한 강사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어떤 강의를 좀 주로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보험금 청구할 때, 그리고 보험금 지급받을 때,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이제 건강보험 관련해서도 강의를 좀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음, 병원 업무에 좀 어떻게 보면 연장선으로 보이긴 합니다.
네, 제가 오랫동안 했던 일을 가지고 어, 좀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강의안도 짰고 그거를 주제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예, 예.
생소해서.
지금 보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얘기 들어보니까.
어, 정말 많이 되실 거예요. 정말.
아, 그래요?
이게 음, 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어, 그런데 저희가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예. 저보다 조금 어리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저는 좀 많이 어린 걸로 <laughs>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예, 조금요. 예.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예.
아, 네. 그럼 제가 형님이라고 그냥 부르는 게 낫겠죠?
편하실 대로 그냥 형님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예, 예.
네. 그럼 형님도 자기소개를 조금 음, 해주시죠.
아, 근데 앞에서 강사님이 너무 많은 커리어를 말씀하셔서 제가 소개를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좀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저는 요리를 한 십오 년 정도 했었고요.
아,
예.
네.
그리고 뭐 개인 식당도 운영을 했었고, 그리고 제 말투 들으면은 조금 어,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어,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일단은 보험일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긴 하지만 전문 엠씨로도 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 위에다가 제가 방송에 출연했던 영상을 띄워놓을 테니까요. 그거 보시고 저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저희 채널명이 형님이 정하셨잖아요.
네네. 예. 제가 정했죠.
그런데 제가 조금 의문인 게 저희가 보거스예요, 보고스예요?
네. 아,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을 것 같긴 한데, 보거스 아닙니다. 보고스입니다.
음,
예. 그리고 일단은 보고스티비로 채널명을 선택을 하게 된 게, 저희가 리스트를 좀 많이 뽑아놨었는데 제 와이프 입김이 좀 많이 작용을 했어요. 예. 왜냐하면 보고스 하면 그 캐릭터 아시죠? 보고스.
네.
예, 그 캐릭터가 생각이 나서 좀 뭔가 친근하지 않을까, 어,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보고스를 좀 선택을 하게 됐고, 어, 근데 이 각 단어마다의 뜻이 있습니다.
음,
그냥 막 정한 게 아니고, 저희가 고객님들을 만나다 보면, 뭐 강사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내 보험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시는 분들, 이게 잘 들어있는 건지, 뭐 잘못된 부분은 없는 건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고, 그리고 좀 보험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보험에 대해 고민하는, 스터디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저 우리 솔직한 두 아빠들이 길라잡이가 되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보고스티비를 만들게 됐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네.
제가 제안했던 채널명은 다 떨어졌죠.
네. 일단은, <laughs> 일단은 떨어졌어요.
네.
어, 보고스라는 그 채널 명이 좋았고 뜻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쉽게 포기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어쨌든 보험에 대한, 어, 고민을 하고 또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좀 많아요.
네, 그분들을 위한 채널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 누가 되든 상관없습니다. 뭐 설계사일 수도 있고, 뭐 일반 고객 입장일 수도 있고, 누가 돼도 상관없습니다.
네,
저희 채널을 보고 도움만 된다면 저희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일단은 채널명은 제가 만들었고요. 그러면 앞으로 운영은 이제 저희가 같이 해야 되잖아요.
네.
강사님하고. 앞으로의 방향성 어떻게 될까요?
우선 저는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자고 했을 때
네. 싫어했었죠.
고민을 너무 많이 했었어요.
말주변이 없으셔서.
네, 말주변도 없었고, 지금 제가 졸려 보이나요, 혹시?
네. <laughs> 좀 많이 그래요. <laughs>
어, 지금 컨디션이 최상입니다, 최상.
아, 이게요?
어, 최상이에요.
아, 예.
근데 눈이 좀 졸려 보이는 타입이다 보니까 좀 영상을 찍는 거를 조금 꺼려 했는데, 제가 유튜브 영상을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음, 너무 보험에 대한 내용들도 많고, 어, 좋긴 하지만 너무 다 중복이 되었었던 느낌을 받았고요.
네네. 예, 예. 네. 네. 많죠. 네. 예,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중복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그쵸. 네, 제가 강의를 했을 때 내용이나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유튜브에 많이 없어요.
네네. 네. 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있더라도, 어, 어떻게 보면 좀 하나부터 열까지 좀 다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그러한 내용들이 많이 없었던 걸로 봐서 제가 조금 자신감을 얻지 않았나.
아, 예, 예. 음, 음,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거를 들어보니까 기존의 보험 영상하고 중복되는 건 거의 없다.
거의 없다.
아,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겠네요.
네.
일단은 지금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행운이라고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쵸. 중복되는 게 있더라도 우리 거만의 색깔이 더 입혀져 있을 거다라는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네. 음. 아, 좋습니다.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그럼 어떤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실 건지요?
어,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하는 게 어떤가.
네. 오늘은 없나요?
오늘은 없습니다. 오늘은 없고요.
어, 기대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어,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주부터. 좋습니다. 그럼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할 건데 살짝 예고만 좀 보여줄 수 없을까요?
음, 제가 처음으로, 어, 좀 알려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비급여 확인 요청서입니다.
네. 네. 비급여 확인 요청서. 저도 조금 생소합니다.
생소하시죠?
네.
어, 많은 보험 영상들을 보면 거의 보험금 청구 관련된 거나 아니면 뭐 질병 관련된 거나 이러한 내용들이 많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험 상품의 어떠한 특약에 대한, 어, 내용에 대한 부분이 좀 많다라고 저는 좀 느꼈는데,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비급여 확인 요청서는 이 보험 쪽보다는 어, 건강보험 쪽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네네. 네. 예. 네. 좀 쉽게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쉽게 <laughs> 말씀드릴게요.
예.
어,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이 영상을 찍다가, 어, 둘 다 머리가 어지러워가지고 병원에 갔습니다.
네. 네. 예.
병원에.
네.
같은 병원에 갔고요.
예.
같은 시간에 갔고요.
예.
같은 의사한테 진료를 받고요.
네네.
그리고 검사도 똑같은 초음파 검사를 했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런데 저희가, 어, 영수증을 이제 보험사에 청구를 하려고 떼다 보니까 저는 그 영수증에 나와 있는 금액이 음, 삼만 원이 나와 있어요.
예. 예. 네. 예, 예.
이 검사료가, 초음파 검사료가.
검사비가? 예.
네. 근데 형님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이 나와 있네요.
제가 왜 더 비싸요?
왜 그럴까요? 나이 때문에 그럴까요? 나이?
좀 나이가 많으면 좀 비싼가요?
음, 근데 뭐 육십오 세 이상이 되시는 건 아니니까.
네, 그건 아니죠.
혹시 육십오 세 이상 아니시죠?
아니, 아닙니다. 저 어딜 봐서.
<laughs> 네. 어, 나이 때문은 아니에요.
어, 나이 때문 아니다.
네.
그러면?
어, 건강보험에 대한 적용을 저는 받은 거고요.
네.
형님은 받지 못한 거예요.
아, 그러면 쉽게 얘기하면 삼만 원 냈고 내가 십만 원 냈으니까 더 냈을 수도 있겠다.
네.
그런 얘기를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비급여 확인 요청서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어떠한 조건, 급여 기준에 의해서 이렇게 나온 거면, 어, 뭐 저희가 정당하게 진료를 보고 검사를 한 거잖아요.
네. 예. 네, 네. 네. 그렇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어, 병원의 실수나 병원의 착오로 인해서 형님도 삼만 원이 나와야 되는데 십만 원이 나온 거라고 하면 억울하지 않으세요?
음, 네. 억울하죠. 더 받아야죠. 그러면.
그럼 환급 받아야죠.
그렇죠.
그럼 이거를 병원에 가서 달라고 하면 줄까요?
네. 모르죠. 안 해봤으니까.
모르시죠?
예.
병원에 가서 얘기를 해도 주지 않습니다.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그래서 비급여 확인 요청서라는 걸 제가 다음 주에 하려고 하는 거고요.
아, 그래서? 음, 네네.
어, 비급여 확인 요청서를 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네네.
근데 알고 있더라도, 어, 이걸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고 어떤 방법으로 또는 어떤 사람들이 신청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예. 음, 그러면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는 얘기네요. 다음 주에 보시면.
그쵸. 제가 아니라 저희 부모님이 또는 우리 자녀가 또는 우리 언니가 우리 누나가 어, 병원에 다녀왔을 때 어, 확인을 해봐야 되는 꼭 중요한 내용이기도 해서 혜택을 많이 보실 수도 있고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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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다음 주에 꼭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어, 강사님이 저하고 좀 같이 하실 말씀이 있다고 했는데, 예, 제가 그럼 먼저 얘기할까요?
네. 어, 있죠. 네.
자, 좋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아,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유연철, 류연철, 아, 유, 힘, 힘들어. 유, 유, 유.
<laughs> 아, 뭐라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
어, 너무 잘해.